잡아당긴 타구 일 루수 박경수가 날았습니다.
야!
일 루 포스아웃 일 루 일 루 평타타
와우.
이야!
케이티 일 루수 박경수의 환상적인 수비가 나왔습니다.
<laughs>
더블 플레이.
야.
야, 앞으로의 이 어떤 경기 흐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의 이 수비 하나는 정말 소형준 선수의 어떤 모든 무거운 짐들을 다 떨칠 수 있는 그런 좋은 수비가 나왔거든요.
야. 아니, 저게 삼십팔 세 내야수가 할 수 있는 수비예요?
아, 아니 우리끼리 경기 전에 그런 얘기를 많이 했지만 제가 볼 때는 정말 이 케이티 위즈 라인업에서 가장 절실한 그런 선수가 박경수랄 거라, 박경수 선수랄 거란 생각이 들거든요.
<laughs> 그렇죠. 맞습니다. 네네.
아. 야, 가슴 치는 거 보세요.
야. 어우, 갑자기 짜릿하네요. 약간.
예,
아,
그래서 이제 저는 워낙 이제 또 박경수 선수의 어떤 어릴 때부터 이제 그런 스토리들을 아니까, 예, 얼마나 박경수 선수가 좀 간절한지를 알잖아요.
그렇죠.
지금 정말 잘 맞은 타구였고요.
야.